여름철 무더위가 두려운 사람이 많죠. 특히나 공기도 잘 통하지 않는 쪽방촌과 고시원에 사는 주거 취약계층이 더 그런데요. 시민단체가 근본적인 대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박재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10년째 쪽방에서 혼자 사는 63살 A씨는 지난해 여름 무더위를 떠올리기도 싫습니다. 40도가 넘나드는 불볕더위를 선풍기 한 대로 버틴 겁니다. 집안이 바깥보다 기온이 더 올라가 숨이 턱턱 막혔습니다.
전에는 견디겠던데 작년부터는 못 견딘다. 더 덥죠, 안에가. 꽉 막히는데 바람 한 점 안 들어오는데.
2012년부터 지난해까지 전국의 온열 질환자는 1,700여 명, 사망자는 17명에 이릅니다. 쪽방촌, 고시촌 등은 폭염에 더 취약합니다. 시민단체 조사에 따르면 쪽방 주민들은 대부분 선풍기 한 대로 여름을 나고 있고 어지럼증과 구토 등 고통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거 취약계층에 대한 폭염 피해 실태 조사는 전혀 없습니다. 시민단체는 반복되는 폭염을 생존권과 인권의 문제로 보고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서를 냈습니다.
폭염 문제는 앞으로 더더욱 더 심해질 거고, 그래서 쪽방 생활인들의 주거 개선이 함께 맞물려서 폭염 대책이 수립돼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 속에서.
지방자치단체가 해마다 내놓는 폭염 대책은 살수차 동원, 선풍기 지원, 무더위 쉼터 운영 등으로 제한적입니다. 정부가 주거 빈곤층 폭염 대책을 수립하기 위한 민관 대책기구를 만들어 적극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